기사회생을 할 수 있는 해다. 금은보화가 들어오는 해예요. 명예를 얻는 해가 될 거예요. 내 집이 새로 생길 수 있는 그런 운이 정말 많이 들어와 있어요. 그런 금은보화가 많이 들어온 해에는 대신 이건 하나 조심하셔야 돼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도령님, 2022년에 혹시 대박나는 띠가 있나요?
예. 있죠. 대박난 띠들. 그 띠 중에요, 개띠, 양띠, 범띠 이렇게 대박띠가 있거든요. 제가 세 개 한번 풀어드릴게요. 자, 32살 91년 신미생의 양띠들은요, 올해 명예를 얻는 해가 될 거예요. 너무 자존심만 세우지 마세요. 자존심만 세우지 마시면은 그 명예를 얻어서 더 승승장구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겁니다. 그리고 44살 79년 기미생의 양띠들, 올해 사업운이 상당히 좋아요. 하고자 하는 사업들 조금 확장의 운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. 확장의 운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. 직원분들 관리 잘 하셔야 돼요. 직원분들을 관리를 잘하면은 그 사업도 확장을 하고 하겠는데, 직원분들 관리가 안 되면은 직원분들에 인한 손해가 조금은 보일 수 있어요. 67년 정미생 양띠분들, 올해는 작년보다는 더 밝은 한 해가 될 겁니다. 주위에 귀인들이 많아서요. 그 귀인들로 인한 도움으로 인해 내 사업이 좋아진다든지 내 가정이 좋아진다든지 이번 해에 조금 더 승승장구할 수 있는, 작년보단 더 나아지는 그런 한 해가 될 겁니다. 98년 무인생의 범띠, 이 띠들은 지금 막 당장 뭐가 된다 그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 근데 올해 잘 쌓아놓기만 하면은 내년, 내후년, 앞으로 3년 동안은 올해 쌓아놓은 내 힘으로 뭔가를 이룩한다. 올해 조금 힘들고 고생하더라도 많이 쌓아놔라. 많이 쌓아놓으면은 그 덕을 반드시 볼 것이다. 그 말이고요. 37살 범띠 86년생들이에요. 기사회생을 할 수 있는 해다. 그렇게 나오거든요. 특히 또 투자하시는 분들 욕심은 조금만 줄이시고요. 기다리세요. 기다리고 엉덩이가 무거울수록 이분들은 돈이 들어온다라고 나오는 형국이거든요. 다음은 62년 임인년 범띠들. 이분들은 또 그리고 금은보화가 들어오는 해예요. 금은보화가. 부동산 하시는 분들, 임대업 하시는 분들 올해는 조금 골치 아픈 게 많이 풀리는 해가 될 거예요. 골치 아픈 게 많이 풀리는 해가 되고, 내 집 마련하고 싶은 분들, 기다렸던 분들, 뭐 이렇게 청약하셨던 분들, 그런 분들은 내 집이 새로 생길 수 있는 그런 운이 정말 많이 들어와 있어요. 대신 이건 하나 조심하셔야 돼요.
아빠야, 내가 알려줄게.
사람 조심하세요. 사람. 그게 어떤 사람이냐? 바로 내 가족이에요. 가족이 돈을 조금 나가게 할 수 있는 그런 형국이 있어요. 가족들한테 투자를 조금 자정하라고 하세요. 본인의 욕심으로 본인의 선택으로 하셔야 돼요. 그러면은 이분들은 올해 돈을 많이 들어오는 해가 될 겁니다. 자, 이제 개띠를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린데요. 개띠 특히 잘 들으셔야 돼요. 94년 갑술 개띠들 올해 시험운이 정말 좋습니다. 준비했던 뭐 국가 고시들이나 또 개인적인 그런 시험들, 올해는 합격운들이 강하기 때문에 그 합격운의 결실을 보는 해가 될 겁니다. 반드시 이번 기회 놓치지 마셔야 돼요. 82년 임술생 개띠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. 이분들은요, 올해 2년의 합의가 들어오는 해예요. 2년의 합의가 들어오는 해이기 때문에 결혼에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올해 결혼하면은요, 정말 괜찮고 정말 좋고 화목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겁니다. 그리고 다음에 70년생 경술생 개띠분들, 올해요, 이분들은 종합적으로 귀인의 운도 좋지만 사업의 운 또한 엄청 좋아요. 그리고 들어온 인연의 운도 되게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 사업, 내 장사, 내 직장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한번 마지막 스퍼트 달리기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은 내년에 정말 크게 배로 돌아올 겁니다. 너무 우리 모두 요즘에 좌절하고 살잖아요. 좌절하지 마시고 올해는 조금 더 화이팅해서 이 배화도령과 같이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는 해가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일도 행운과 복이 가득한 나날이 되기를 이 배화도령이 기원하겠습니다. 옴 삼다라가닥 사바하, 옴 삼다라가닥 사바하, 옴 삼다라가닥 사바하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.